아, 맞다. 깜빡했네. 여러분, 이거 안 쓰면 안 돼요. 여기 끝에도 이걸 적어야 됩니다. 끝에도 이거 이 표시를 또 적어야 돼요.
명령.
그래야 돼요. 이 한글이어서 안 돼요. 이거 한글이면. 해볼까요? 준비 시작. 응? 아, 어? 잠깐만요. 잠시만. 명령 틀렸나봐요, 제가. 어?
명령.
MSG 맞는데? 아, 내가 잘못 적었나? 아, 잠깐. M 에, <coughs> 휴, 진짜 내가 잘못 적었네. 제가 잘못 적었어요. 죄송합니다. 안녕. 이렇게 해줘.
명령.
자, 제가 다시 적었어요. 이렇게 하면은
님의 메시지 안녕 느낌표 콜론 스티브님에게 보낸 메시지 안녕.
이렇게 하고
명령.
반가 반가 MSG 한 칸 띄고 골뱅이 P 한 칸 띄고 이렇게 하고 반가 반가 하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명.
그 다음에 블럭 설치하고 이렇게.
님의 메시지 반가 반가 느낌표 콜론 스티브님에게 보낸 메시지 반가 반가.
이번엔 흔한 남매에 나온 걸 해볼게요. <laughs> MSG 한 칸 띄고 골뱅이 P 한 칸 띄고 샵 오키 오키 도키 나이키. 이렇게 이게 흔한 남매에서 제가 언제 보다가 나온 거예요. 됐다. 오키도키 나이키. <laughs> 이렇게 해주면은
명령. 님의 메시지 안녕 느낌표 콜론 스티브님에게 보낸 메시지 안녕.
제가 지금 3개 하는데 거의 4분 5분 걸렸어요. 완전 간단하죠? 한번 해볼까요? 가운데는
님의 메시지 안녕 느낌표 콜론 스티브님에게 보낸 메시지 안녕. 님의 메시지 반가 반가 느낌표 콜론 스티브님에게 보낸 메시지 반가 반가.
이걸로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시작!
님의 메시지 오키도키 나이키 느낌표 콜론 스티브님에게 보낸 메시지 오키도키 나이키.
오키도키 나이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산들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